안녕하세요. 귀한 사람들 인공와우 편을 담당하는 삼성서울병원 이비인후과 정원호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본인이 인공와우 수술이 대상이 된다고 들었는데 인공와우 수술하면 얼마나 잘 들을 수 있을까 궁금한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인공와우 수술을 받고 나서 인공와우 수술의 예후에, 예후 및 예후에 미치는 인자에 대해서 삼성서울병원 이비인후과 문일준 교수를 모시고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자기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삼성서울병원 이비인후과에서 어, 귀 진료를 담당하고 있는 문일준이라고 합니다.
네, 먼저 강의 영상을 보시고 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저는 오늘 인공와우 편에서 예후, 즉 예후와 예후에 영향을 미치는 인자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많은 분들께서 인공와우의 개념에 대해서는 이해하실 테고, 그래서 고심도 난청에서 인공와우 수술을 진행하게 되는데, 그랬을 때 인공와우만 수술만 하면은 무조건 잘 듣는지 어, 이렇게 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은 저희 병원의 평균인데요. 이, 여기 일 점 이, 이 결국은 환경음 정도를 겨우 감지하는 정도인데, 수술 전에는 이렇게 환경음도 감지하거나 아니면은 감지 못하거나 하는 정도로 점수가 낮던 분들께서 인공와우 수술을 한 다음에는 대화를 이해하는 정도까지 굉장히 많은 향상이 있는 것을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시간의 경과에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는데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인공와우를 수술하면은 잘 듣습니다. 잘 듣는데, 그런데 이게 항상 그런 것이 아닌 거죠. 그래서 예후가 어, 조금 안 좋거나 아니면 많이 안 좋아서 인공와우 수술해도 큰 도움이 되지 않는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후가 다양한데, 그렇다면은 왜 어떤 사람은 수술한 다음에 잘 듣고 어떤 사람은 수술한 다음에 잘 못 들을까? 이거에 대해서 이런 수술한 다음에 잘 듣는지 못 듣는지를 우리가 대략적으로 수술 전에 예측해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예후 인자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은 수술 시기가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어, 다 다음 단계, 다음 장에서 다시 자세히 말씀드릴 텐데, 수술 시기가 굉장히 중요하고 내이의 상태, 즉 달팽이관이나 청신경의 상태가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동반장애 유무가 중요하고, 잔존 청력이 얼마나 있는지, 그리고 내가 수술한 다음에 한쪽으로 듣는지 아니면 양쪽으로 듣는지, 그리고 수술 후에 재활 과정이 어떤지, 이런 모든 과정들이 어, 예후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수술 시기는 난청의 기간이 짧으면 짧을수록 예후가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선천성 난청이라고 한다면은 어, 굉장히 빠른 이-, 나이에 아주 어릴 때 수술해야지 예후가 좋을 것이고, 만약에 후천성 난청이라고 한다면은 돌발성 난청이나 난청이 진행한 다음에 최대한 빨리 수술해야지만 예후가 좋습니다. 그 이유는 청각피질에서 결국은, 어, 소리를 해석을 하는데, 이런 청각피질 영역이 시각피질이나 다른 감각을 담당하는 영역으로 바뀌어버릴 수가 있거든요. 시간이 지나면은. 그래서 못 듣는 기간이 길면 길수록 뇌가, 특히 청각피질이 퇴화하거나 아니면 다른 감각을 처리하는 뇌 영역으로 바뀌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난청의 기간이 짧을 때 빨리 수술해서 다시 소리를 들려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수술 시기가 그러면 선천성 난청일 경우에 소아에서 도대체 언제가 가장 좋겠느냐? 가장 좋기는 사실은 만 일 세 정도가 제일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많은 연구들을 통해서 대략적으로 한 만 삼 점 오 세 이전에 수술해주면은 그래도 정상적인, 어, 청력을 가진 친구들과 비슷한 정도 수준까지 언어 발달이 된다라는 것이 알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만 육 점 오 세가 넘어가서 수술하게 되면은 예후가 상당히 좋지 않고, 어, 그 수술한 다음에, 어, 언어 발달 정도가 많이, 어, 지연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수술 시기가 무엇보다 중요하고, 최근에는 만 일 세 이전에 수술을 많이 하는, 어, 그런 추세입니다. 두 번째로 내이 상태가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내이 상태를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정상 달팽이관에 정상 청신경일 때 예후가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특히 선천성 난청에서 달팽이관이나 청신경의 기형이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에서, 선천성 난청의 이십 퍼센트 정도에서 이런 기형이 동반되게 됩니다. 그런데 달팽이관이 아예 생기지 않는 경우에는 전극을 삽입할 공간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예후가, 예후를 논하기에 앞서서 수술이 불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런 공통관 기형이 있는 경우는 어, 결국은 청신경을 우리가 수술해서 자극을 해야 되는데, 청신경 세포들, 신경절의 위치가 도대체 어디 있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하기가 어려워서 예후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달팽이관의 불안정 구획이라고 해서 달팽이관이 제대로 나누어져 있는, 구획이 나누어져 있지 않은 경우에는, 어, 여러 가지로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예후도 조금 떨어지지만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뇌척수액이 누출될 위험성이 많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달팽이관이 생기다가, 어, 중간에 중단되어서 조금 작게 생긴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전극이 들어가기에 충분한 공간이 없기 때문에 전극이 불완전하게 삽입되고 따라서 예후가 조금 나빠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청신경 경로가 또 문제인데요. 청신경이 제대로 생겨져 있지 않으면은 우리가 달팽이관에다가 전극을 잘 집어넣어 준다 하더라도 어, 자극해서 소리 정보를 뇌로 전달해야 될 신경 자체가 없어지기 때문에 없기 때문에 예후가 매우 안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이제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narrow 아이씨니 비씨엔씨 stenosis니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 얘기들이 결국은 청신경의 경로가 매우 좁아서 어, 예후가 좋지 않은 그런 것을 의미합니다. 그 외에 청신경병증이라는 병도 있어서 그런 경우에는 또 예후가 좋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는 동반장애 여부인데요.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잘 듣게 된다 하더라도 결국 뇌에서 그런 듣는 소리를 언어로 이해하고 또 처리를 하기 때문에 그런 뇌에서 만약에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어, 이런 인공와우 예후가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특히 뇌 병변이 있거나 아니면 인지기능의 저하가 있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예후가 좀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어, 잔존 청력의 유무인데요. 잔존 청력이 많이 남아있으면, 특히 저주파수에서 그렇다면은 이제 하이브리드 자극이라는 것이 가능합니다. 저주파 영역은 비교적 잔존 청력이 많이 남아있고 고주파는 많이 나쁜 경우는 저주파는 보청기, 그리고 고주파 영역은 어, 인공와우라는 이 두 가지 서로 다른 기기를 이용해서 저희가 청각 재활을 시, 어, 진행하게 되는데, 그랬을 때 굉장히 예후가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술할 때 잔존 청력이 최대한 남아있을 수 있도록 굉장히 주의하면서 수술을 하고, 그 다음에 잔존 청력을 남겨서 이렇게 하이브리드 자극을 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측으로 듣는 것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리가 한쪽으로 듣는 경우에는 결국은 소리의 방향성도 잘 모르고 특히 소음 속에서의 언어 인지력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런데 양쪽으로 잘 듣게 되면은 그러면 소음 속에서도 어, 말하는 사람이 목소리를 정확하게 감별을 할 수가 있고, 그래서 소음 속에서도 잘 듣고 소리 방향성도 잘 알게 되고 여러 가지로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쪽에 인공와우 수술했을 때 반대쪽에 잔존 청력이 꽤 많이 남아있는 경우는 bimodal이라고 해서 한쪽은 인공와우, 반대쪽은 보청기로 재활을 하게 되고, 만약에 양쪽 다 청력이 매우 나쁜 경우에는 양쪽 모두 인공와우 수술을 해서 양측으로 들어야지만 예후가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후에 영향을 미치는 인자가 어, 재활입니다. 어, 수술이 절반, 재활이 절반이라는 얘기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인공와우 수술을 한다 하더라도 그 인공와우를 통해서 들어오는 소리에 적응하고 그 다음에 그런 소리를 가지고 우리가 언어로 이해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과정은 매핑과 재활로 나누어지는데, 매핑이란 것은 인공와우에서 들어가는 전기적인 자극의 세기를 어, 나에 꼭 맞게 조절해서 쾌적의 수준을 찾는 과정이라고 하고요. 이런 매핑을 반복적으로 받으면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인공와우를 잘 착용해야지만 소리가 자연스러워지고 언어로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임플란트 인공와우 수술을 한 다음에 이것을 계속해서 착용하고 적어도 하루 여덟 시간 이상 착용하고 적극적으로 언어 재활 치료를 하고, 어, 소아의 경우에는 부모님께서 아이와 함께 계속해서 대화를 하고 많은 활동을 하면서 이렇게 재활 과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었을 때 예후가 좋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인공와우 수술 후의 예후는 대부분 좋은데 일부에서는 좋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예후에 영향을 미치는 여섯 가지 인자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렸고, 이런 여섯 가지 인자에 대해서 저희가 수술 전에 미리 여러 검사를 통해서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수술 전 설명을 드립니다. 설명을 드리고 우리가 적절한 기대를 가지고 수술을 진행한, 진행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겠습니다.
네, 강의 잘 들었습니다. 어, 몇 가지 궁금한 점이 있어서 어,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공와우를 시행하면 예후가 좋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얼마까지 청력을 잘 들을 수 있을까요?
네. 어, 대부분의 경우에는 한 삼십 데시벨 정도의 청력 역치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잘 나오면 한 이십오 데시벨까지 올라가고요. 정상이 영에서 이십오 데시벨까지를 정상이라고 보기 때문에 사실 거의 정상 근처 경도 난청 정도까지는 내가 작은 소리를 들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어음 변별력은 잘 들으시는 분들은 백 퍼센트 다 조용한 환경에서는 알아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저희가 설명드릴 때는 정상 청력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인공와우 수술로 해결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인공와우 수술의 예후 인자 중 수술 시기가 빠르면 좋다고 예, 말씀을 하셨는데 소아의 경우 어느 시기에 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네, 이 사실은 인공와우 수술한 다음에 아, 수술의 예후는 수-, 아, 수술 시기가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즉 난청의 기간이 짧아야 되는데요. 그 이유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청각 피질이, 어, 퇴화하기 전에 계속해서 소리 자극이 들어오면서, 어, 신경망이 형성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일 세 전후가 가장 좋겠습니다. 어, 최근에는 일 세 이전에도 수술을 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네.
네.
간혹 그 난청의 발견이 늦어서 일 세 이전에 하지 못하는 경우도 상당히 있을 텐데요.
네.
그러면 아, 이 정도 나이까지 하면 예후에는 크게 문제없이 진행할 수 있겠다 하는 그런 나이 기준이 있을까요?
네. 네, 사실 나이 기준은 이제 한 아까 그 저 파워포인트 슬라이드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한 삼 점 오 세 정도까지는 수술해도 비교적 예후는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어머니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것이 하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보청기로 굉장히 재활이 잘 되고 한 칠십 데시벨 정도의 난청이 있는데 보청기로 꽤 잘 듣고 계시다가 서서히 청력이 나빠져서 한 칠 세, 팔 세에 수술하는 경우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면 어머니들께서 걱정하시는 게, 아, 칠, 팔 세 때 수술하니까 너무 수술 시기가 늦은, 늦은 것 아니냐라고 이제 걱정을 하시지만, 사실은 적절한 청각 자극이 들어가고 있었다면은 그 기간은 우리가 난청 기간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어, 예후에 전혀 영향을 미치가 않, 미치지 않거든요. 따라서 그런 경우는 예외로 해도 좋겠습니다.
네.
네.
어, 인공와우가 아니더라도 보청기를 통해서 충분히 청각 재활을 하고 있다고 하면 어, 삼 점 오 세가 넘어서 수술을 하더라도 이미 청각 재활이 시작됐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 늦은 것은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네네. 네. 네. 맞습니다. 네. 하지만 전혀 재활을 안 하고 있는 상태에서 삼 점 오 년이 지나 버리면은, 그러면은 이제 이미 청각 피질이 다른 감각을, 어, 주관하는 기관으로 대체가 돼버리기 때문에 예후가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일단 빠른 시기 내에 청각 피질을 발달시켜라.
네네.
그게 인공와우가 됐던 보청기가 됐던 그 청각 피질의 발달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이네요.
네. 네. 소리 자극이 들어가야 됩니다.
네, 네.
어쨌든 간에. 네.
다음 질문은요. 양쪽으로 듣는 것이 한쪽으로 듣는 것보다 좋기 때문에 소아의 고심도 난청에서는 양측 인공와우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네.
어, 만약에 어느 한쪽에 잔청이 있고, 어, 또 잔청도 어느 정도 보청기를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고, 그리고 반대쪽에 고심도 난청이 있는 경우에는 이 잔청이 있는 쪽에다 인공와우 대신 보청기를 착용하고, 이 고심도 난청이 있는 곳에는 인공와우를 하는 아까 얘기한 bimodal한 그런 어프로치를 하게 되는데요.
네. 네.
이런 경우에, 어, 듣는 것이 이 양쪽 인공와우를 하는 거하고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어, 가장 기본적인 개념은 인공와우가 한계가 명확하게 있는 것이 음악 인지가 굉장히 부족합니다, 현재. 그래서 양쪽으로 인공와우 수술을 하게 되면은, 그리고 잔존 청력이 별로 없다고 하면은 음악을 들을 때, 어, 예를 들어서 음의 높낮이 구분이라든지 멜로디를 감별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힘들어지게 되는데, 한쪽에 bimodal을 통해서 잔존 청력이 꽤 남아있고 보청기로 재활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쪽 귀로는 음악 인지가 굉장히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인공와우 수술해서 이제 어, 어음 변별력은 좋아지고 언어는 잘 이해한다 하더라도 음악이나 아니면 자연의 풍부한 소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잘 들을 수 있는 것은 확실히 보청기가 가진 장점이기 때문에 저희가 잔존 청력이 많이 남아있으면은 어, 웬만하면 보청기로 재활을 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잔존 청력이 저주파 쪽에 많이 남아있으면은 어떻게든 살려서 하이브리드 자극으로 그쪽 귀에도 보청기를 쓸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는 추세입니다.
네.
네.
저희 경우를 보면 우리가 흔히 전정도수관 확장증 환자를 보면 어, 나이가 한 이십 세 될 때까지 보청기를 착용하고 있는데 점점 점점 청력이 나빠지니까 한쪽에다 인공와우를 이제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면은 이쪽에다 인공와우를 하고 이쪽에다 보청기를 착용해서 사용하다 보면 어, 이 아이들을 보면 되게 보청기 없이 듣는 것보다는 보청기 있이 들을 때 훨씬 듣는 것이 좋다고 항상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거는 아까 음악 얘기한 것과 마찬가지로 이 보청기를 통해서 아날로그 시그널을 받기 때문에 그 아날로그 시그널이 음율을 어, 어느 정도 어, 베이스로 깔아주고, 그리고 인공와우를 통해서 언어 변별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듣는 것이 훨씬 좋아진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이 다음 질문은요. 뇌 기형이 심한 경우에는 예후가 나쁘다고 강의를 해주셨는데요. 수술에 적응이 되지 않는 경우도 있나요?
네. 기본적으로 인공와우라는 것은 달팽이관에다가 삽입을 해야 되는데 달팽이관이 만들어지지 않는 내이 기형이 있거든요. 달팽이관 무형성증이라는 기형에서는 저희가 수술을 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 청신경이 전혀 없는 경우에, 아예 안 보이는 경우도 사실은 수술의 예후가 되게 안 좋을 것으로 예측은 되는데, 어, 솔직히 그런 경우에도 수술을 했을 때 아주 일부에서는 소리를 변별하거나 아니면은 약간은 이제 언어 이해까지도 올라가는 친구들이 있어서, 그래서 양쪽에 청신경이 보이지 않는 경우는 그래도 수술을 해보는 편입니다.
네.
왜냐하면 대안이 없기 때문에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인공와우 수술을 했을 때 안 좋아질 예후도 충분히 있지만 그래도 혹시라도, 혹시라도 그게 신경이 살아있다 그러면, 어, 충분히 들을 수 있는 능력을 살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수술을 할 수도 있겠다는 얘기신 거죠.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어, 또 다른 질문은요. 수술이 절반, 재활이 절반이라고 했는데요. 그러면 그 재활치료는 도대체 언제까지 하는 것이 좋을까요?
네, 그 사실 소아와 성인으로 좀 나누어서 설명드리면은, 소아는 일반적으로는 한 사 년 정도를 보는데, 사실은 소아는 언어 발달이 계속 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언어 발달이 확립될 때까지 계속해서 재활치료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성인의 경우에는 인공와우로 들어오는 소리에 적응되는 기간이 일반적으로는 일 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 일 년 정도까지 재활치료를 하면은 그 다음에는 뭐 큰 문제 없이 보통은 들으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소아의 경우에는 우리가 언어 발달하고 같이 하기 때문에 이 본인이 우리가 교육받은 것과 똑같이 재활치료도 같이 그 쭉 같이 가는 것이 좋겠군요.
네. 네. 네, 그렇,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어, 주로 강의에서 주로 소아, 선천성 난청 경우에 많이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혹시 성인의 경우에 예후를 예측하는 데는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요?
아, 사실 성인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그, 저 난청의 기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이제 외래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서 돌발성 난청이 온 다음에 뭐 일 년 있다, 일 년 내에 오시면은 예후가 굉장히 좋거든요, 수술했을 때. 근데 아주 어렸을 때 난청이 왔는데 그동안 크게 재활을 안 하다가 한 삼, 사십 년 후에 뭔가 재활법을 위해서 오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수술해도 그 결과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소아와 마찬가지로 수술 시기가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난청의 기간이 성인인 경우에는 이미 말을 다 잘하고 있는 성인이라고 하면 난청의 기간이 한 십 년, 이십 년 그런 차이가 어, 있을까요?
네, 일, 어, 사실은 한 십 년 정도를 저희가 일반적으로는 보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삼십 년, 사십 년이 됐다고 하더라도 수술을 안 하는 건 아니거든요.
네.
왜냐하면 대안이 없으니까요. 마찬가지로. 그렇지만 수술했을 때 예후가, 기대의 예후가 조금 떨어질 것이란 것은 현실적으로 알고선 수술을 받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한 성인인 경우에도 한 십 년 정도의 난청 기간이 있다 그러면 예후가 훨씬 좋을 거라고 예상할 수 있고, 어, 이 년면요.
네. 네. 네, 십 년 이내면요. 네네.
그 십 년보다 더 넓어서 이십 년, 삼십 년이면은 어, 예후가 아무래도 좀 떨어질 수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보청기로 재활을 잘 하고 계셨다면은 그 기간은 방금 말한 그 십 년에서 제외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인공와우의 예후 및 예후에 미치는 인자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요약을 하면 예후를 예측하는 데는 크게 여섯 가지 인자로 나눌 수 있으며, 수술 전에 이들 인자들에 대해서 의료진과 충분한 논의를 해야 할 것으로 보이고, 또한 수술 후 재활이 무-, 매우 중요하므로 수술하면 끝이다 라는 생각은 버리고 수술 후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귀한 사람들 인공와우 편에서, 어, 이번 시간에는 인공와우의 예후 및 예후에 미치는 인자에 대해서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실 경우 댓글을 남겨주시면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